살처분이라는 구제역 악몽이 또 재연되고 있습니다. 철통 방역을 내세웠지만 경남 합천 한 농가에서 키우던 돼지에서 구제역이 확인됐습니다. 김동환 기자입니다.
최초 구제역 의심신고가 접수된 건 어제 낮 12시 반쯤. 돼지 1,400여 마리를 사육하는 합천의 한 양돈 농가입니다. 6개월 된 돼지 120여 마리에서 발굽 탈락과 수포가 생기는 구제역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경남도는 오늘 정밀 검사 결과 구제역으로 최종 확진하고 증상을 보인 돼지 120여 마리를 살처분했습니다.
오늘 저녁 4시까지 안에 모든 마무리 작업을 다 하고 매몰 처분을 일단 다 했습니다.
방역당국은 해당 농장에 긴급 방역을 실시하고 축산 차량의 이동 제한과 출입을 통제했습니다. 구제역 발생 농가의 위험지역 반경 3km 이내에는 210여 농가에서 소와 돼지 3,400여 마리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 구제역이 확인된 것은 3년 7개월 만입니다. 지난달 경북 의성과 고령 그리고 지난 2011년 경남을 강타한 구제역과 동일한 바이러스입니다. 당시 87농가의 소와 돼지 5만 9천여 마리가 살처분됐고 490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긴급하게 백신 접종 상황을 파악하고 거기에 따른 조치를, 그리고 또 백신 접종을 하지 않는 농가는 신속하게 백신 접종을 하고 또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그런 행정 조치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도는 긴급 방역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최초 발생 지역 반경 3km 이내 농가에 대해 역학조사와 출입 차량 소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KNN 김동환입니다.